제품을 개봉하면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 전원 연결선, 양면테이프 사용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메뉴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원 연결 후 화면이 켜진 뒤 전면부 왼쪽 가운데 버튼을 눌러 메뉴 화면으로 접속됩니다. 화살표 위 아래를 눌러 원하는 메뉴로 이동한 뒤 오른쪽 M 버튼을 눌러 해당 메뉴로 접속 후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영상은 각각 개별 폴더에 저장되며, 후방 카메라는 블랙박스 영상뿐만 아니라 브레이크 등 연결 시 후방 화면도 실시간으로 볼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등 연결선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볼때 전방 후방 화면에 분할 화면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분할 화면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전방 기본 화면에서 오른쪽 후방 영상이 보이지게 세팅하였습니다. 참고로 판매 페이지에 주차를 위한 후방 화면 연결을 함께하면 주차선이 보이지게 되며 전체 화면으로 표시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주행 테스트를 마치고 녹화 영상을 확인하겠습니다. 블랙박스 화면에서 녹화하기는 오른쪽 메뉴 버튼을 누르면 녹화된 마지막 영상부터 확인할 수 있으며 왼쪽 위아래 버튼을 눌러 원하는 영상을 선택해 볼수 있습니다. 영상 파일을 컴퓨터로 옮겨 확인했는데 해상도가 높지 않다 보니 전방 화면은 자동차 사이가 가까울 때 번호판 식별이 가능했으며 후방 영상도 화면 해상도가 높지 않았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래서 이 제품은 약 2만원대에 2채널 블랙박스와 후방카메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대에 블랙박스와 후방카메라 설치를 희망하신 분들께 권해드린 제품입니다. 참고로 스마트폰을 통해 실시간 와이파이 연결 후 녹화 영상을 볼수 있는 기능이 포함된 제품도 판매하고 있으며 가격은 후방카메라 포함 약 3만원대입니다. 최근 실시간 속도 확인과 안전 운전을 위해 HD 제품을 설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HD 제품은 T맵 등 내비게이션 어플과 연동해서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는 제품과 실시간 속도 위주로 보여주는 제품 등 가격대별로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가성비 높은 제품으로 약 2만 원대에 구매한 GPS형 HD 제품입니다. HD 타입은 자동차 OBD에 연결해 속도 및 온도 등 자동차 정보도 함께 보여주는 OBD 타입과 실시간 속도 위주로 보여주는 GPS 타입으로 분류됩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GPS 타입으로 자동차 USB 전원과 연결되면 작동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GPS 타입은 OBD 타입과 다르게 자동차에 시동을 걸었을 때만 작동하기 때문에 자동차 간섭 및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어 구매하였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HD 본체와 USB 충전선, 양면 테이프, 반사 필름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현재 속도를 바로 보여줍니다. 간단한 테스트를 마치고 자동차에 설치하겠습니다. 설제를 마치고 운행을 하면서 속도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고성 및 정체 구간 등 다양한 조건에서 운행했을 때 자동차 내비게이션과 평균 약 2에서 5km 정도 높았지만 자동차 개입한 속도와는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목소리> 우선 구매한 제품 설명서를 보시면 HUD 기본 속도 세팅이 자동차 속도보다 높게 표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속도가 100km라면 HD, HUD 속도는 105km 속도가 표시되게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안전운전을 위해 속도를 높게 표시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속도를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전원 연결 후 M버튼을 길게 누르면 메뉴 1번부터 5번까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1번 메뉴가 속도 세팅하는 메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1번이 나온 상태에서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메뉴로 접속합니다. 이 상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원하는 속도를 맞추면 됩니다. 참고로 기본 속도는 107로 되어 있으며 오차 범위가 5km라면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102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도 5km 정도 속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102로 맞췄습니다. 참고로 속도를 줄일 때마다 표시되는 숫자가 거꾸로 배여서 숫자만 보면 잘못 세팅할 수 있기 때문에 107에서 102까지 줄이기 위해서 5번 누르시면 됩니다. 세팅을 마치면 저장을 위해 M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됩니다. 터널 및 지하 등 GPS 수신 지역을 벗어났을 때 0으로 표시되었으며 다시 복귀했을 때약 2에서 3초 정도 지나고 정상 속도로 표시되었습니다. 반사필름은 여관상 깔끔해 보이지 않아 부착하지 않았으며 반사필름 없이 낮에도 h속도가 잘 보여서 운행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해본 결과 전방 hd 화면을 보면서 운전하다 보니 시야가 분산되지 않아 초속구간 등 안전운전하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속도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런 가성비 좋은 hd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안드로드 10이 내장된 빔 프로젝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약 9만원대 구매하였으며 안드로드 10이 내장되어 있어 유튜브, 넷플릭스 등 스마트폰이나 다른 기기 연결 없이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10만원대 미만 빔 프로젝트는 안시루면이 낮아서 어두운 장소에서만 사용할 수 있지만 이 제품은 400 안시루멘으로 어둡지만 조명이 있는 곳에서도 영상을 볼수 있어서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참고로 야간에만 사용한다면 400 안시루멘 이하 제품을 사용을 좋지만 조명이 있는 저녁에 사용한다면 최소 400 안시루멘 이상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10이 내장되어 있어. 원하는 어플을 설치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 연결 후 유튜브, 넷플릭스 등을 단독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전용 리모컨과 빔 프로젝터, 아답터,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 하단에는 삼각대를 부착할 수 있는 홈이 있기 때문에 삼각대를 이용해 편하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 사양, 밝기 400안시루멘 입력단자 HDMI 2.0, 헤드폰 잭, USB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램 2기가, 내장 메모리 16기가, 와이파이 2.4기가 z 지원, 4K 지원, 추사거리는 약 2에서 3미터로 80에서 120인치까지 지원됩니다. 내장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별도 스피커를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안드로이드 TV처럼 메인 화면이 구성되어 있으며 설정에서 와이파이 연결과 구글 계정을 먼저 연결해야 합니다. 모든 연결을 마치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원하는 어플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흰색 실크 벽지에 빔을 쐈는데 조명이 있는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였으며 조명을 껐을 땐 선명하게 잘 보였습니다. HDMI 연결을 통해 제가 주로 하는 디아블로2 리저렉션 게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천장에 붙였는데 선명하게 잘 보였으며 HDMI 연결 시 끊기는 점도 없었습니다. 단점은 팬 소음이 좀 있지만 영상을 시청하는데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만약 집에 나스가 있다면 네트워크 연결을 통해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며 특히 미장 스피커 음들이 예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사실 10만 원 미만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 중 안드로이드 심스 내장에 400 안시 루멘 닫기, 와이파이 연결과 스피커 내장까지 되는 기능을 사용한다는 건 정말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이거 마우스 터치, 블루투스 블루투스 등 특히 기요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가 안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연결할 때는 OTG 그래서 이 제품은 고화질 빔 프로젝터에 비할 수는 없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아이들 동영상 시청이나 집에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OTT 영상을 시청할 때 또는 캠핑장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알렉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가성비 좋은 무선 충전 공기 주입기 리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한번 충전해 무선으로 자동차, 튜브, 공, 자전거, 오토바이 등 바람을 넣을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격은 약 2만원대에 구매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본체와 C타입 충전선, 다양한 주입 밸브가 들어있습니다. 무게는 약 380g으로 가볍고 배터리 용량은 4000mAh입니다. 디스플레이에 실시간으로 현재 충전된 공기압과 희망 공기압을 선택해 주입할 수 있으며, 위에 바람을 넣을 수 있는 종류 등을 선택할 수 있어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 전면부 오른쪽 동그란 아이콘을 눌러 원하는 압력 단위를 선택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희망 공기압을 맞춥니다. 본체에 USB 충전선을 연결하면 스마트폰 등을 충전할 수 있으며 전면부에 호레시 기능과 긴급 전면 기능도 있기 때문에 야간에 긴급으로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왼쪽 버튼은 바람을 뺄때 사용하는 버튼으로 실시간 공기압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압력만큼 바람을 뺄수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의 주입 밸브를 연결한 뒤 전원 버튼 눌러 바람을 넣으면 됩니다 전 테스트를 위해 공기압을 40을 맞추고 바람을 넣어 보겠습니다 현재 공기압이 37인데 40까지 올라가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테스트해 본 결과 18인치 타이어로 3기압 올리는데 약 1분 10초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놀이 할때 사용할 튜브도 넣어 봤는데 바람이 잘 들어가 휴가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동 소음은 크진 않지만 실내에서 사용할 때는 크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가급적 외부에서 사용하는 건 추천합니다. 배터리는 타이어 4짝 튜브까지 테스트했을 때 처음과 동일하게 색한 그대로 있어서 한번 충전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선 자동차 진공 청소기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해서 자동차 청소 및 창틀 청소를 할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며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강력한 모터와 흡입력으로 자동차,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유용한 제품입니다. 4,000mAh 내장 배터리로 완전 충전 상태에서 약 30분 동안 작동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작아 자동차 보관함에 쏙 들어가는 제품으로 보관이 편리합니다. 세척 가능한 필터 필터는 물로 분해 및 세척이 가능하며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노즐 액세서리. 이 제품은 넓은 노즐과 긴 노즐 흡입 팁및 브러쉬 흡입 세 가지 종류의 헤드를 제공하며 다양한 환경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구성품. 진공 청소기 몸체, 와이드 플랫 흡입 노즐, 긴 플랫 흡입 노즐, 브러쉬 흡입 노즐, 필터, 사용 설명서. 이상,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10만원 미만 가성비 좋은 제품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올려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